스카, 안녕하세요. 에스크입니다. 오늘은 어메이징한 설계 도면과 각종 아이템을 쉽게 얻는 방법 중 하나인 제네시스 투 상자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투의 미션을 빠르게 반복적으로 해서 헥사곤 포인트를 모은 후에 헬레나 샵에 있는 세 번째 레벨 삼 빨간 보급 상자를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설계 도면 및 아이템을 얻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특히 이 보급 상자에서는 정말 정말 좋은 설계 도면이 간혹 나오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추천드리는 제네시스 투 미션은 섀도우메인 추적과 벨로나 추적인데요. 이 미션이 주는 포인트가, 어, 알파 기준 삼만 포인트가 넘고 클리어 타임 또 숙련도에 따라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어, 한 판을 클리어 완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렙의 기가노토사우루스와 괜찮은 안장만 있어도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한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미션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계산을 해보면요. 오 분 정도로 평균 계산을 해도 한 시간이면 약 스무 번을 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략 육십만 포인트 이상을 한 시간에 모을 수 있는 꿀 미션입니다. 미션을 돌기 전에 헥사곤 이벤트를 주는 기간에 하신다면 더 많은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코드레드 미션을 클리어하고 이 미션을 돌게 되면 이십 퍼센트의 헥사곤 포인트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감마와 알파의 헥사곤 보너스 보상이 같기 때문에 시간만 다릅니다. 그래서 감마나 베타로 클리어하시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헥사곤을 모으러 섀도우메인 추적, 벨로나 추적을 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헥사곤 포인트를 모으셨다면 헬레나 샵으로 들어가서 상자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하기 전 엔포서 알파 미션을 역시 클리어하면 레벨 삼 레드 보급 상자의 희귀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이것도 클리어해주세요. 이 미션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만약 클리어가 힘들다면 클리어 되어 있는 다른 서버로 넘어가서 보상을 얻고 미션지에서 서버 이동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모든 준비가 되셨다면 영상처럼 이제, 어, 제가 했던 건데요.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길 바라면서 상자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상자를 구매하면 바로 아이템들이 랜덤하게 인벤토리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상당히 무거운 아이템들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안전한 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금고나 엑소맥 등을 곁에 두어서 나오는 템들을 정리하면서 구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벤트 기간을 이용해 이백오십만 점을 얻고 상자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이백오십만 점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대 포인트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삼 레벨 상자가 삼만 오천 포인트이니까 대략 칠십 개의 상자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떤 아이템들 그리고 도면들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워낙 많은 아이템들이라 저는 엑소맥에 다 넣어놓고 한 번에 확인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각종 스킨도 나오게 되고요. 스킨은 헬레나샵에서 구매가 가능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원하는 스킨은 직접 구매하시면 됩니다. 치비도 나옵니다. 치비 이벤트가 아닐 때는 이 방법으로 치비를 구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메인인 설계 도면들입니다. 무려 열여덟 개의 설계 도면을 얻었는데요. 물론 운이 좋지 않을 때는 한 개도 안 나올 때도 있고 많이 나올 때는 수십 개의 도면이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정말 랜덤인 것 같아요. 그럼 괜찮은 도면이 있는지 볼까요? 이 곡괭이 도면은 쓸만하네요. 높은 공격력과 내구도도 준수하게 나왔습니다. 완제품을 만들어서 사마귀한테 얼른 쥐어주고 싶네요. 알로사우루스 백이십사 방어력의 도면도 나왔습니다. 최대 수치가 붙었는데요. 알로사우루스를 사용할 일이 많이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도면입니다. 틸라콜레오 백이십사 방어 도면도 나왔는데요. 틸라콜레오를 좋아하는 유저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베이스를 구경하다 보면 종종 보는 틸라콜레오 역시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도면입니다. 이백구십팔 공격력 만땅과 팔백사십구 내구도의 쇠뇌 도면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높은 최상급의 내구도를 가진 쇠뇌 도면인데요. 어, 쇠뇌를 쓸 일이 지금은 많이 없긴 하지만 아크서바이벌 초반에 얻었다면 바로 제작해서 사용했을 것 같은 도면입니다. 제작 기술을 높인 캐릭터로 만약에 만들면 내구도가 무려 천오백 가까이 되는 쇠뇌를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구도 칠백이 넘는 방탄 갑옷 도면도 나왔습니다. 역시 쓸만한 도면인데요. 방어력이 낮아 좀 아쉽지만 어, 저도 나온 적은 없지만 여기에서 내구도가 천이 넘는 그런 도면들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꼭 얻어보고 싶어서 계속 꾸준히 돌고 있는데 먹은 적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꼭 드시길 바라겠고요. 어, 도에디 안장 도면도 나왔습니다. 초식 공룡의 몇몇 안장 최대 수치는 칠십사 점 오 방어력이고요. 어, 디플로나 뭐 브론토 같은 경우는 구십구 점 일도 있고 백이십사도 있습니다. 이 도에디 도면도 최대 방어 수치의 도면이니까 백이십사가 아니라고 버리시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은 모렐로 안장 도면입니다. 대가 등급인데도 백이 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제작용으로 딱 좋은 안장인데요. 모렐라톱스가 아니고 만약에 기가나 렉스 등에 자주 사용하는 공룡의 도면이었다면 정말 대박이었는데 아쉽네요. 그리고 각종 우유와 고기들도 보실 수 있고요. 눈올빼미 토사물도 나오네요. 이거는 꽝 등급의 아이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텔레포트부터 송신기, 뭐 공업용 분쇄기 등 상당한 큰 건축 장비들도 나왔습니다. 만들기 재료가 상당히 필요한 것들도 이렇게 미션만으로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정제된 소금도 나왔습니다. 아까 나온 와이번 우유와 함께 저장고에 보관하면 딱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금고들도 보이고요. 어, 테크 권총 완제품도 나왔습니다. 공격력이 최대 수치인데요. 테크 권총은 정말 유용하게 쓸 곳이 많은 아이템인데요. 좋네요. 무지막지한 용연향들도 보이고요. 완제 안장들도 다양하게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안장들인데요. 방어력도 좋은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최강 드릴도 어, 공격력이 최대로 나왔는데요. 이거는 만들려면 상당한 재료가 필요하고 그런 장비인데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이크도 사십 개나 나왔습니다. 바로 양을 taming하러 가도 좋을 케이크들이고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종류가 나오다 보니 필요하거나 쓸만한 것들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꿀파밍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내가 필요한 것도 얻고 부족원들에게 선물도 하는 능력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신이 좋은 보상을 얻었거나 그렇지 못한 후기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어, 더 재밌고 뿌듯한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도 알찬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다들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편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슥바.